코인원 거래 1만원 거래하면 100% 테더 주는 airdrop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테더골드이고요. 29일부터 31일 이 기간 안에 한 번만 거래하면 됩니다. 혜택 지급일이 1월 5일이고 이벤트 기간 내에 테더골드를 1만원 이상 거래한 모든 회원 대상으로 해서 균등 지급한다. 상위 10명까지는 또 이렇게 지급하고요. 이벤트 코드 등록하고 그 다음에 테더골드를 거래하면 되는데 1만원이니까 5,300원, 5,500원 정도 매수해가지고 매도하시면 되죠. 혜택 알림 설정하시고요. 이거 이벤트 코드 등록하러 가보겠습니다. 2512XAUT6 해가지고 이벤트 쿠폰 등록했고요. 저는 처음에는 한 10,500원 정도를 했어요. 귀찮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거래를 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. 5,500원 정도 하셔도 됩니다. 제가 뒤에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한 10분 정도 지나고 요거 보면 만원대를 했더니 이따가 나오는 게 만원대를 매수에다 매도하니까 2만원 나오죠. 또 다른 계정에서는 5,300원인가 500원 매수해가지고 거래했더니 이렇게 만원대 나오잖아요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